혹시 내 애인이 타인의 깻잎 반찬 떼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깻잎이요? 약간 저는 근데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냥 만약에 음 아닌가? 어떤 여자의 깻잎을 내 남자친구가 잡아줬다. 이게 참 상황마다 다른 것 같은데요. 난 의외로 또 저번에 물어봤을 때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이성이라 하면 근데 같은 또래의 이성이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근데 그 여자가 애인이 그 자리에 있다? 커플 커플이다. 이러면 난 되는 것 같아. 같은 커플 커플이 지금 다 같이 이 대 이로 먹고 있는 거야. 그럼 잡아줄 수도 있지. 맞잖아. 나도 내가 보고 있고 상대방 여자의 나, 애인 남자도 보고 있고. 이렇게 커플 커플이면 난 솔직히 오케이. 근데 반대로도 생각해보면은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옆에 있어. 근데 내가 같이 밥을 먹는데 앞에 어떤 남자가 깻잎을 집는데 젓가락질 잘 못해가지고 깻잎이 막 세 개, 네 개씩 집히는 거야. 그럼 내가 잡아주냐? 그 남자의 깻잎을? 어, 나 잡아줄 수 있는데? <laughs> 아니야? 어, 나 근데 옛, 나 옛날에 이거 똑같은 질문 했을 때에는 저번에는 너무 화가 났거든요? 어, 왜 그러는 거야? 이랬는데 지금은 내가 오늘 남자친구를 만나고 와서 그런가 깻잎 잡아줄 수 있지 않아? 깻잎 잡아주는 게 그거 아니야? 반찬통에 깻잎이 이렇게 수북히 쌓여 있는데 내가 그냥 젓가락으로 눌러만 주고 이 사람의 위에 거 이렇게 빼가는 거 아니야? 그거 되지. 근데 보통은 이제 약간 만약에 어려운 사이다. 뭔가 아, 내가 내 젓가락으로 자꾸 헤집어 놓는 것도 뭔가 눈치 보인다? 근데 내가 집었는데 뭐 세네 개가 집히면 나는 갖고 와. 나였으면은 약간 어려운 자리였으면 저는 세네 개 갖고 와요. 그냥 세네 개 들고 와서 내가 내 손으로 내가 먹을 것만 떼, 떼서 내가 내 밥그릇, 내 밥공기에서 분리를 할 것 같아. 근데 좀 편한 사이다. 좀 편한데 그쵸? 좀 친한 편한 남녀가 섞여 있으면은 잡아줄 수 있지. 나도 잡아줄 수 있고 내 남자친구도 다른 여자 깻잎을 잡아줄 수 있다고 봐. 맞죠? 보통 근데 그런 편한 사이면은 야, 두 개 먹어 이렇게 하지 않나? 남친이 내 거라는 확신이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지. 별 의미 없이 잡아줄 수 있지 않나요? 근데 깻잎 잡아주다가 이렇게 딱 아이 컨택을 할 수 있잖아. 깻잎을 잡아주는데 어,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뭔가 찌릿 나도 어, 괜찮아요 하는데 뭔가 눈빛이 오고 갈 수도 있잖아. 아이 컨택 할 수 있지. 딱 깻잎 잡아주는데 어, 감사해요 이렇게 하면서 맞잖아. 어, 감사해요. 그러니까 옆에서 항상 감시를 해야 되는 거야. 맞잖아. 젊은 혈기가 왕성한 남녀는 항상 감시를 해야지. 뭔가 전기가 통하고 있는지를 항상 감, 감시해야죠. 약간 수줍음 끼 부리면서 알죠? 어, 감사해요. 이렇게 막 끼 떨면서 남자도 어, 고마워요 이러면서 눈빛 교환을 한다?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지. 하여튼 조심해. <laughs>